Nuovocorso 공장의 big slabs, 즉 큰 슬랩의 크기가 커지지 않았지만 총체적 갱신으로 공장의 생산성이 향상되었습니다. 정밀한 자연석 패턴을 산출하기 위해 올해 공장에서 200m의 최신 오븐을 설치했고 최신 모델의 프린터도 구입했습니다. 이러한 개선으로 아름답고 환상적인 질감을 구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라버스카토 비올라를 예를 들어보면 이전에는 이런 음영을 만드는 것이 쉽지 않았고 특히 나비 디자인은 더욱 어려웠습니다. 나비는 한 디자인의 대칭으로 레이아웃이 되기 때문에 이전에는 대리석으로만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세라믹 화강암 제작에도 이런 기능이 사용됩니다. 나비 인쇄의 질에 대해 특별히 주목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패턴의 오프셋은 다른 업체에서 허용 오차인 1.5cm와 달리 0.3mm에 불과합니다. Nuovocorso의 보통 크기는 1.63m에 3.24m입니다. 또한 6.5cm, 12cm, 2cm의 세 종류의 두께로 만듭니다. 마지막 종류는 이동이 많은 곳과 계단을 만드는데 매우 좋습니다. 12cm는 주방 조리대 생산에 많이 사용됩니다. 물론 주방 조리대는 세라믹 화강암이 가장 좋은 재료가 됩니다. 고온에서 잘 손상되지 않고 기계적 충격에도 내구성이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색상에 관해서는 녹색 음영에 주의가 필요한데 이건 역시 새로운 기술 도입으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기술 도입으로 한 디자인 내에 다양한 색의 조합이 가능합니다. 세라믹 화강암의 표면은 촉감이 좋은 천연 무광택, 거울과 같은 고광택의 종류가 있습니다. 이러한 면에서 여러 조합이 가능합니다. 물론 앞에서 언급한 큰 형식이 항상 필요한 것은 아니므로 일부 작은 방, 높지 않은 방은 더 작은 형식을 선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1.20에 2.80m, 1.20에 80m, 1.20에 1.20m 그리고 60에 1.20m입니다. 색상 트렌드는 주로 인테리어에서 세라믹 산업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또한 앞에서 언급한 다양한 버전으로 제시된 녹색 음영 외에도 색상이 다른 많은 대리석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매우 특징적인 악센트 디자인으로 칼라카타와 파어나제토는 녹색과 흰색의 조합이 매우 아름답습니다. 이런 장점을 가지는 nuovocorso를 선택하십시오.